오늘은 2020년 1월 5일 주일입니다. 저녁 시간인데요. 어제 만들어 두었던 십자가 LED 등 부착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여기 꼭대기에다가 설치를 할 겁니다. 반달이 떴네요. 장비가 없기 때문에 로프로 묶어 가지고 끄집 올린 다음에 설치를 하게 됩니다. 자, 달을 칠하는 남자가 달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 반달 떴어요, 뭐. 저 위에 반달 떴다고. 자, 오늘은 십자가를 올리는 날입니다. 주일 저녁이에요. 아주 저녁은 아니고 뭐 비 소식도 있는데 미리 그 전에 설치하려고 합니다. 로프로 묶어서 이거 끄집어 올릴 건데요. 손수 만들었거든요. 예전에 여기 십자가 올리고 간판 다는데 두 개 포함해서 한 280만원 정도 든다 하더라고요. 여보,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뭐 성에 같은 거 없어? 이제 올려요? 내가 붙잡아 줄까? 붙잡아줘? 응. 네, 십자가가 로프에 의지해서 무사히 잘 올라갔습니다. 이제 저 위에서 고정을 시킬 거예요.
십자가 방향을 여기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쪽에서 볼 수 있도록 방향을 이쪽으로 하면 어떨까라고 했었는데, 이 건축물 구조에 맞게끔 이 세모, 가장 우뚝 선 이 세모 모양 있죠? 뾰족한 부분, 그쪽을 중심으로 해서 이 앞 전면에서 봤을 때 십자가가 보이게끔 그렇게 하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 십자가에 LED 등이 다 부착되어 있거든요. 방수입니다. 그래서 7가지 색깔이 번갈아 가면서 이제 불빛을 발할 거예요. 저게 3.6m짜리 방부목인데요. 그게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 부분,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부분이 이렇게 걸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교회 입구 쪽 보이죠? 철제로 되어 있는 부분, 그 부분과 아래까지 연결이 되어져서 고정이 될 거예요. 그래야만 이제 안전하게 쓰러지지 않고 태풍에도 거뜬하게 견딜 수 있는 견고한 십자가가 이제 세워지게 되겠죠. 십자가 그 가로 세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머리 부분은 70, 팔 부분도 70, 몸통 부분 전체가 210cm거든요. 그래서 210cm 세로에 가로 70, 70 이렇게 나뉘어졌고요. 그리고 약간 목 부분이 이어지는데 그 목 부분은 처음에 1m 정도로 둘까 하다가 이 아래쪽 내려오는 부분이 너무 짧기 때문에 한 60cm로 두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3m 60cm 가운데 210 플러스 60, 그러니까 270cm가 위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 90cm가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십자가 털이 이렇게 보이게 되면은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손 시려. 어우, 손 시려. 저 위에는 더 추울 것 같은데. 더 멀리 가볼까요?
뒷걸음질 쳐서 좀 더 뒤로. 여기도 전기선줄이 많다. 이 전기선이 하나도 없으면 좋은데 다 이 앞을 지나가네요. 와, 오, 아, 이렇게 보니까 딱 맞다. 오, 근사한데요? <laughs> 예술이에요, 예술. 이야, 기가 막히다. 아름답죠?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아름다운 농촌교회, 시골교회. 세상에나. 이야, 완벽하다, 완벽해. 대단해요. 예전에 우리 여기 오가피 자재를 보관하던 창고로 썼던 곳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교회가 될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교회가 없어서 우리 아트리에서 드리다가 또 제 그 서재에서 드리다가 또 학원에서 드리다가 그냥 뺑뺑 돌아다녔거든요. 왜냐면 마땅히 드릴 예배 처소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근데 이렇게 아름다운 것을 우리에게 성전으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위에 올라간 십자가가 밑으로 이제 내려온 거죠. 저걸 이제 고정시킬 겁니다.
일단 바깥에서 불 들어오나 먼저 확인해보세요.
응. 불 들어오나 확인해 보라고요? 와, 전기 꽂기만 하면 돼요, 그럼?
네.
가볼게요. 와, 불 들어왔다. 들어왔어요. 노란색, 연두색, 빨간색, 노란색, 연두색. 여보, 와봐. 오, 하늘색. 어머, 형광색, 파란색. 어머머머머머, 보라색, 무지개색이네. 어? 무지개색이야, 흰색. 신기하다. 여보, 여보, 여보. 어머머머, 빨간색. 어? 반듯하게 됐어요. 됐어. 완벽해. 이야, 야야야야. 어머머. 우리 교회 식구들 알면 난리 나겠다. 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오, 됐네요. 이제 고정만 시키면 되겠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럴 수가. 너무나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오늘 드디어 십자가를 세웠습니다. 불빛이 들어오죠? 우리 송준혁 형제가 예전에 정말 아끼고 아꼈던 그 10만 원이라는 헌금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돈이 너무나 귀해서 우리 목사님이 그 헌금을 받자마자 십자가 할 때 쓰려고 LED 등을 미리 사놨었습니다. 이걸 실내에다가 이제 틀을 만든 다음에 이제 부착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우리 기술이 좀 부족해서 모양이 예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조교육 교수님 사모님께서 20만 원 헌금을 하셔서 거기에 좀 더 보태가지고 기성품으로 이제 실내에는 그 예배당 안에는 십자가를 세웠고요. 우리 준혁이가 헌금한 그 10만 원 그 등을 LED 등을 이렇게 사놨었는데 거기다 이번에 목사님이 방부목 3.6m 그 방부목을 사서 그 틀에다가 그 LED 등을 이렇게 붙박이로 이렇게 붙였습니다. 7가지 색깔이 나는 거예요. <laughs> 7가지 색깔 나는 십자가 본 적 있습니까? 없죠. 저도 못 봤거든요. 회전하는 십자가는 본 적 있어요. 이렇게 빙빙 돌면서 사방에서 십자가를 볼 수 있도록. 근데 이거는 한 곳으로 고정은 돼 있지만 양쪽에서 이쪽 방향, 그러니까 동쪽 방향, 서쪽 방향에서 십자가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장치가 되어졌습니다. 어머머머머머, 이럴 수가. 빨간색만 이렇게 고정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내면서 십자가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념하면서 십자가를 상징물인데, 교회의 상징물인데 이렇게 우리 교회에 십자가 세워졌다는 게 기적 같습니다. 얼마만의 일입니까? 우리가 2012년 4월 15일 개척해서 그동안 이렇게 십자가 세우지 않고 그냥 돌아다니면서 예배를 드렸거든요. 감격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